자, 주어진 다항식을 이걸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ax의 7제곱 플러스 bx의 6, 그 다음에 1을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로 나누면 몫이 있는데 나머지가 없대. 나눠 떨어진대. 자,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 예정이냐면, 자, 여기 값이 0이 되는 방정식의 근이 있겠죠. 그 근의 공식 쓰면은 x는 2a분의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b제곱 그러면 1이 될 거고, 플러스 어떤 무리수 이렇게 루트가 있는 무리수 형태가 나온다고, 근이. 그쵸? 그 근을 우리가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을 만족시키는 근이 있을 거잖아. 그 근을 우리가 t라고 놓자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여기다 t를 대입하면 어떤 무리수 형태가 들어있는, 그치? 뭐 이렇게 해서 무리수 형태가 들어있는 방금처럼 그런 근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은 0. 그래서 t제곱만 남기면 여기는 t 플러스 1로 쓸 수가 있어요. 자, t 플러스 1을 쓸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양변을 제곱한다. 여기를 제곱하고 여기도 제곱해도 상관없잖아. T의 4제곱이 될 거고, t의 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이 돼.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놓고요. 그 다음에 어디를 정리할 거냐면 여기를 정리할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리할 건데, x의 6제곱이라고 쓸 거고, 그러면 ax 플러스 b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변은 얘가 이제 계속 오는 거죠. 얘가 이렇게 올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를 양변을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 얘가 0이 되는 그 근이 뭐야? T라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양변을 t라고 대입해도 상관없죠. 그래서 t 제곱하면 이게 0이 돼요. 이게. 그럼 t의 6제곱 at 플러스 b 플러스 1은 0이 된다고. 이것이 만족하는 t라는 근을 넣었으니까. 그래서 t의 6제곱을 내가 찾으러 갈 거야. 그래서 t의 6제곱을 찾으러 갈 거라서 요거를 가지고 t의 6제곱을 찾을 건데, 우리가 t제곱은 뭐라고 쓸 수 있었어? T 플러스 1로 쓸 수 있었어. 요거 t 플러스 1. 그러면 t 플러스 1을 대입하면 여기가 얘가 t 플러스 1이 있는 거고, 2t 플러스 1이 있는 거지. 그러면 3t 플러스 2가 있는 거예요. 지금 t의 4제곱이. 자, t의 4제곱이 3t 플러스 2고, 그러면 t의 6제곱이라는 거, 요거 때문에 그래요. T의 6제곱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t의 4제곱에다가 t제곱을 곱하면 되지. T의 4제곱이 3t 플러스 2고 t의 제곱이 t 플러스 1이야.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된다는 소리잖아. 정리하면 3t의 제곱 플러스 5t가 될 거고 플러스 2가 돼. 다시 t의 제곱은 얘로 좀 집어넣자 이거야. 3배에 t 플러스 1, 그 다음에 5t 플러스 2. 그럼 8t가 되겠네요. 8t에다가 플러스 5가 되겠네요. 그쵸? 아, t의 6제곱이. 그래서 t의 6제곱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8t 8t 플러스 5. 그 다음에 여기는 at 플러스 b 플러스 1은 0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이렇게 정리할 거야. 요 끝까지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 8at 제곱, 그치? 8at 제곱 플러스 이렇게 하면 8bt, 8bt, 그 다음에 5at, 5at, 그 다음에 이렇게 정리하면 5b, 5b 플러스 1은 0 이렇게 있네요. 자, 그래서 t의 제곱을 다시 여기 있는 t의 제곱을 요걸로 갖다 쓸 거예요. 요걸로 이렇게. 그러면 8a가 있을 거고 t 플러스 1, 그 다음에 여기는 8b 플러스 5at, 그치? 8bt, 8bt가 있어야 되네. 그치? 8bt, 여기 t 다시 쓸게요. 8bt 플러스 5at, 네, 플러스 5b 플러스 1. 자, 이 값이 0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요 식을 t가 있는 식 같고 t가 없는 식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8at가 이렇게 있네요. 8at. 그 다음에 요거 다 쓰면 되는데 여기가 5at 플러스 8bt. T는 다 여기를 바깥에 뺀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8a, 5a, 그 다음에 8bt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 이렇게 하면 8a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5a, 5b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네요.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t라고 썼는데 아까 여기서 근을 구해봤지만은 요 t라는 값은 근을 구했더니 누가 있었어? 무리수가 이렇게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무리수가 있는 형태의 근이기 때문에 이 값이 0이 되려면 여기 값이 0이 돼야 되고 여기 값도 0이 되면은 0이 만들어지겠죠. 그쵸? 이 값이 0에 대해서 만족을 한다고요. 자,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13a하고 8b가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그 다음에 여기가 이것도 0 값을 가져야 되니까 8a 플러스 5b 플러스 1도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그래서 얘랑 얘랑 연립방정식을 풀 거예요. 연립방정식을 풀려고 b를 없애려면 여기다가 5를 곱하고 여기다는 8을 곱해보자. 그러면 13 곱하기 5, 35, 65a가 되네. 65a. 그 다음에 8, 5, 40b는 0. 여기다 8 곱하면 8, 8, 64a. 8, 5, 40b, 40b 플러스 8은 0. 자, 두 식을 빼주면 얘가 사라져서 a가 될 거고 빼주면 마이너스 8인데 넘어가면 8이겠네. 그래서 a 값이 8 나와요, 지금. 그래서 a 값이 8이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은 b 값 찾을 수가 있겠네요. 자, 64, 8, 8에 64 플러스 5b 플러스 1은 0. 그래서 5b가 마이너스 65로 넘어가겠네. 그쵸? 그래서 b라는 값은 5, 1은 5, 5, 35, 마이너스 13. 그래서 a 값, b 값을 이렇게 찾아주면 될 것 같아요.